안녕하세요. 이진우의 빌딩 현장입니다. 오늘은 광진구 구의동에 위치한 우량임차인 학원 중심 빌딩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은 송파구에서 광진구로 향하는 올림픽대로 북단 사거리 대로변에 위치한 수익성 전층 근생 빌딩입니다. 지하철역으로는 지하철 이 호선 구의역과 오 호선 광나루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도보로 약 십이 분에서 십사 분 정도 걸리는 만큼 지하철 역세권은 아니고요. 오천 세대 이상의 대단위 아파트 중심의 항아리 상권입니다. 상권의 중심인 본 건물이 속한 올림픽대로 북단 사거리 대로변에는 구의 현대아파트, 광장 현대아파트, 청구아파트, 광장 자이아파트 등 대단지 아파트들이 둘러싸여 있는 반면에 상업용 빌딩이 개수가 많지 않아서 소비층 주거인구들은 넘쳐나지만 상가 건물들이 거의 없다는 점이 공실률 없이 높은 임대 수익을 유지하고 있는 이유라고 판단됩니다. 상권이 매우 안정적이고 탄탄해서 학원을 비롯한 병, 의원의 우량 임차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본 건물 또한 일 층, 이 층 현대자동차 매장을 포함해서 전층 공실 없이 학원 중심으로 임대된 빌딩 매물입니다. 자, 그럼 건물 내용을 말씀드리면 대지 면적 육백구십 점 육 제곱미터 이백팔 점 구 평이고요. 용도지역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폐율 오십구 퍼센트, 용적률 삼백구십구 점 육 퍼센트로 건폐율에서 구 퍼센트, 용적률에서 구십구 점 육 퍼센트 더 적용받아서 지하 일 층에서 지상 팔 층으로 건축된 굉장히 효율성 있는 최고의 빌딩 매물입니다. 용도 지역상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 아니라 거의 준주거지역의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사백 퍼센트의 적용을 받아서 건축된 가치가 굉장히 높은 건물이라고 봐도 무방한 수익성 빌딩 매물입니다. 따라서 연면적 삼천백십사 점 공이 제곱미터 구백사십이 평 나오고요. 승강기가 한 대 있고요. 천구백구십팔 년에 준공된 올근생 빌딩입니다. 현재 임대료 보증금 십팔억에 월수익 오천육백만 원 받고 있고요. 매매가는 이백사십억 원입니다. 광진구 최고의 대단지 아파트 상권 사거리 항아리 상권에 위치한 우량임차인 수익성 빌딩 매물입니다.
그럼 주변 상황을 다시 한번 영상에 담으면서 이진우의 빌딩 현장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